내년 월급이 올라도 세금 부담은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IRS가 발표한 2026년 최신 세금 등급, 오늘 그 내용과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요, 바로 최근에 이 미국 국세청 IRS가 발표한 26년도 인플레이션 연동 세금 등급 및 표준 공제 조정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요, 이제 세금 보고 시즌마다 이 복잡한 숫자 때문에 어려움을 겪죠. 사실 이 매년 반복되는 조정이요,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우리의 어떤 급여, 소득의 실질 가치를 지켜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안전장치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런 공제들이 또 그만큼 가치 높아지니까 잘 챙겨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요, 미국의 어떤 누진세 구조를 이해하고 또 26년에는 내 소득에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세율이 적용되는지, 그리고 어떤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 18일 그리고 10월 23일 저와 JC앤컴퍼니의 전문가들이 LA와 오렌지 카운티 교민 여러분을 직접 찾아갑니다. 지난 9월이었죠. 뉴저지에서 진행된 financial consultant 모집 행사와 세미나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복잡 다양해지는 고객들의 세무, 자산관리 서비스에 대한 니즈와 함께 법률, 세무, 자산관리 원스톱 솔루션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체감하는 행사였습니다. 먼저 10월 18일 토요일 오전 11시요. LA 한인타운에서요, JC Financial Consultant 모집 설명회가 열립니다. 높아져가는 미주 한인들의 위상과 함께 갈수록 복잡해지는 고객들의 이슈는 더 이상 한 가지 분야의 전문성만으로는 부족한 때입니다. 저와 JC앤컴퍼니의 원스톱 솔루션 네트워크 속에서 전문가로 성장하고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고 싶은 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리고요, 10월 23일 목요일 저녁 7시에는요, JC앤컴퍼니 본사가 있는 얼바인에서 미국 절세 그리고 은퇴 전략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자산가들의 성공 규칙부터 트럼프 대통령도 활용했던 숨은 절세 비법과 함께 해외 계좌 신고, 리빙 트러스트 등 교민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자산관리 성공 전략을 실제 사례 중심으로 액션 플랜을 소개합니다. Q&A 세션을 통해 궁금하셨던 내용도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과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세미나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가장 큰 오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미국 세금 등급의 어떤 작동 원리일 텐데, 숫자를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자면요. 많은 분들이 이 본인 소득에 너 세율이 얼마야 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뭐 24% 세율이다 라고 하면 전체 소득에 대해서 24%가 부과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지만요, 그건 아니에요. 미국은 많은 나라들, 뭐 한국도 그렇습니다만 이 누진세죠. 이 Progressive Tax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득을요, 여러 개의 급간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그 급간에 해당되는 금액에 대해서만 해당 세율을 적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소득이 낮을 경우는요, 소득세율이 10%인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그보다 일정 금액보다 높은 어떤 칸에 해당이 될 때는 12%로 이렇게 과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득이 높아져서 24% 구간에 진입한다 해도요. 그 말은 전체 내 소득에 대해서 24%가 아니라 어떤 그 급간이라고 얘기했어요. 그 구간을 초과한 소득 부분에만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이거를 전문 용어로 하자면 뭐 marginal tax rate이라고 하겠죠. 한계 세율이죠. 그 금액을 초과하는 그런 거죠. 그러면 결국은 내 최고 세율이 24%라 해도 나의 어떤 전체 소득에 적용되는 세율, 그거는 이제 뭐 유효 세율 또는 effective tax rate라고 부를 텐데 그거는 그보다 낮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제 두 번째예요. 그래서 26년도에 tax bracket, 그 세율들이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IRS는요, 매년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이 칸의 크기를 조정합니다. 말하자면 그 칸에 들어가는 소득 금액을 조금씩 높여줌으로써 세 부담을 낮춰주는, 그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최근 발표된 26년의 세금 등급을 뭐 숫자를 기억하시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살펴본다면 개인 신고자를 가지고 얘기할게요. 그러면 소득이 12,400불까지는 10%, 그리고 12,400부터 54,000까지는 12%, 그리고 그거보다 더 높아져서 10만 5,700까지는 22%, 그리고 그 위에 또 다 가진 않을게요. 그 위에는 20만 1,000불까지는 뭐 24%, 그 이상은 32. 그래서 all the way 최고로 올라갈 때는 37%가 부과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부부 공동 married filing joint였을 때 또 적용되는 게 있는데요. 이것까지 굳이 제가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 식의 어떤 세금 등급이 이 소득 수준에 따라서 세율이 높아지는 그런 구조를 따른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더 커진 혜택일 텐데 앞서 이게 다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실질적인 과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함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결국 그 말은 인플레이션, 소득도 높아지는데 전년과 같은 세율이 같은 소득에 대해서 적용된다면 나는 부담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율의 변동뿐만 아니라 표준 공제 금액도 상향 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standard deduction을 높여주는 건데요. 항상 뭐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나오는 조정 사항이죠. 그래서 세금 등급 앞서 말씀드린 이것과 더불어서 중요한 변화가 바로 표준 공제 금액의 인상입니다. 아시다시피 표준 공제라는 것은 내 총소득에서 세금을 계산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빼주는 금액이잖아요. 뭐 내가 표준 공제를 하던가 아니면 항목별 공제, itemized deduction이 더 크다 그러면 그걸 쓰는데 아무튼 뭐 표준 공제 기본적으로 빼주는 거니까 이 금액이 커질수록 세금 부담이 줄어든다라고 하겠죠. 그래서 26년도에 표준 공제액은요, 이번에 나온 것을 보면 개인 신고자 싱글의 경우에는 16,100불이 되고요. 또 married filing joint요. 부부 공동의 경우는 32,200불로 인상되었습니다. 뭐 예전에 기준에 비하면 이 부부 공동 기준에서의 32,000불은 꽤 많이 높아진 건데요. 다른 공제 항목이 없더라도 이 금액만큼은 내 소득, adjusted gross income에서 제외해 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 만약에 극단적으로 내 소득이 부부 공동인데 32,200불 밑이라 그러면 나의 과세 소득은 0이 되겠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세율의 어떤 등급이라던가 아니면 이 표준 공제액이 바뀌는 걸까인데요. 이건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건데, 뭐 등급 상승의 방지 효과다, bracket creep의 방지 뭐 이렇게 얘기할 텐데, 왜 그러느냐? 결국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물가가 올랐는데 그만큼 소득도 또 오르는 건데, 세금 등급이 그대로라고 하면 내가 같은 소득에 대해서 적용되는 세율이 높아지는 거니까, 그러면 내 실질 구매력이 말하자면 명목 소득이 높아졌다라는 그런 이유만으로 이 높은 세율 구간에 진입하게 되니까 구매력이 낮아지는 거죠. 억울하게 많은 세금을 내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피하고자 IRS의 연간 조정이라는 게 나오고 이러한 현상을 방지해 준다는 거죠. 즉 물가 상승분만큼 각 세금 등급의 소득 기준을 높여주고요. 또 표준 공제액도 높여줌으로써 실질적인 소득의 증가가 있을 때에만 더 높은 세금을 내도록 하는 어떤 공정한 시스템을 유지하고자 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작년과 소득이 만약에 절대적으로 절대값이 비슷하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낮은 세율을 적용받게 된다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요, 오늘 살펴본 2026년 세금 등급 그리고 또 표준 공제액의 조정은요, 단순히 숫자가 바뀐다라는 것을 넘어서 이제 인플레이션 계속 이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실질 소득을 보호하기 위한 정부의 중요한 정책이다라는 것 알려드렸고요. 이러한 누진세 구조의 어떤 매년의 변화를 잘 이해하는 것이 나의 어떤 재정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또 은퇴 저축이라던가 투자와 같은 어떤 더 넓은 재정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될 것이다 라는 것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어떤 새로운 세법 정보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신경을 씀으로써요, 또 우리가 어렵게 힘들여서 번 돈 현명하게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 26년도 세법의 어떤 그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이 세금 등급 표준 공제 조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거나 저와 JC앤컴퍼니 전문가들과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이요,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이러한 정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